대, 그 다음에 대, 아, 그 다음에 황, 남, 남, 상이, 에, 아, 아, 오선뼈에는 선율이 들어있어서 좋고, 근데 처음에 오선뼈보다 배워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작. 다시 황태중 속에 매화가 나무일까. 여기 홍로 경제 선생님이라는 분께서 하게 C는 도입니다. 도. 우리 황이 도와 같다. 태중임 남황인데 개명이란 말을 쓰거나 개 이름을 안 쓰고 언제나 서로 만나 좋을
둘, 셋, 밑으로. 이 번 줄, 삼 번 줄. 둘, 셋, 사 번 줄. 사 번 줄, 이제 오 번 줄. 둘, 셋, 육 번 줄. 일 번, 하나. 네. 우주랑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세계와 생, 연관을 지어서 생각해보면. <laughs> 그럼 일단 쳐요, 이렇게. 둘, 둘, 셋. 황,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오면 안 됩니다. 손을 탁 당기세요. 뒤로. 더. 그리고 그냥 편안해야 돼요, 자세가. 그냥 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오면. 손목을 더 틀어야죠. 그리고 얘는 접어야죠. 이, 이, 이거 뭐냐? 둘, 셋, 하나, 둘, 셋, 황.
현을 대연적으로 밀고.
네. 자, 가볼게요. 둘, 셋, 하나, 둘, 셋, 유현. 둘, 둘, 셋, 황. 둘, 셋, 둘, 둘, 셋, 하나. 문양을 쳐야죠. 태, 방, 태, 고, 고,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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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 아니, 문양 치면 안 되죠.
어, 지금 황이랑 남이랑 같이 잡으려고 따단 따단 하면 여기 힘이 자꾸 줄어요. 요거만 두 개로 가볼게요. 아, 많이 밀지 말고. 황, 황, 호, 태, 황남. 황, 황.
아, 예, 있다. 있어요?
있어요. 황남. 황남이 안 때려요. 황남. 남. 자, 그러면 낮은 남부터. 너무 막 가운데, 너무 가운데 오면 안 돼요. 살짝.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예, 이렇게 아시면 되는데 한 번의 체험이면 숫자로 끝나요. 근데 지금은 수업을 진행을 해야 되니까 계 이름을 외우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레솔라 낮은 음 세 개예요. 레솔라 낮은 음 세 개. 그 다음에 예, 아, 예, 그 다음에 네 번째 줄부터 레미솔라 시. 그 다음에 일 번, 삼 번 쓰면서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레, 시, 라. 좀 넘어갈까요? 좀 넘어갑시다. 손가락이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벌어져요.
네.
그래서 손이 움직여야 돼요. 뒤로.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뜯을 때는 자, 이렇게 하신 손을 첫 번째 줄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걸어 올린다고 생각하고 살짝 걸어서. 그 다음에 시, 레, 레, 미, 미. 똑같이. 솔, 라. 배우신 분들은 솔, 라, 솔 일 번, 이 번 하시면 됩니다. 솔, 라, 솔, 오, 게, 지, 두, 라, 솔, 라, 라, 시, 시, 라, 솔, 라, 라, 솔, 라, 솔, 미, 레, 미, 레.
그죠? 예. 이제 예. 볼록한 부분 있죠? 예. 그 부분에다 이제 악기를 여기 놓으시고, 자, 일단은 악기만 놓을게요. 예. 자, 이 복판이 오른쪽으로 보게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연주하다 보면 이제 보통 초보자들이 뭐냐 하면 앞줄을 솔이라고 생각하면 뒷줄은 도예요. 예, 그 정도의 음간이 늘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 도 정도의 차이로 솔, 도. 그래서 이제 농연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굴리는 게 있죠. 이렇게 어, 어, 소리 내는 거. 그걸 하면 사실 여기 아래 근육을 써요. 우리가 평생 안 쓰는 손에
사는 거는 좀
소리가 왜 이래? 둘, 셋, 사, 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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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지.